오랜만에 와가지고 잘해라. 예. 어? 예. 하기 싫으면 나랑 바꾸고. 어?
너무 하고 싶어요. 끌어올라야죠. 끌어올라.
아, 올림픽 대표 주장인데.
그렇네.
여기 골라면 세레머니 좋아. 저기 바로 바로. 오.
준에 한 골.
골 골로 절로 가야지.
분위기가 좋네요.
Oh, big friend.
I miss him in my room.
But you don't miss you don't miss Pohang?
No. <laughs> Oh, national team. Oh, I miss you, bro. I love you football. I love this time. Oh, last game, very good. You every time game you best. Last game you shooting.
No, you, no, you.
Yeah, I'm on. See you, bro.
한 십일 점 구 킬로미터? 아, 네, 고강도를 많이 뛰어가지고 오늘도 그렇게 뛰어야죠.
안 힘들었었네.
아, 한 칠십 분부터 죽고 싶었어요.
그치, 빨리 교체하실 줄 알았지.
네.
왜 준수 다리 묶고 있는 거야?
묶을 데가 없어가지고.
Now
아, 아,
Ah, Honan sensei. Honan.
이 정도?
제대로 다 쏟아붓고 갑시다.
예.
자, 갑시다. 가자.
우리 포항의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워밍업부터 경기 시작해서 어떻게 집중할 건지에 대해서 다 알았지? 네. 다 무지개 하자, 다 무지개.
이자.
여기까지 온 다음에 조깅으로 저기까지 가서 반대로 할 거야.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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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go! Hey, hey! Go! 자, 조깅, 조깅, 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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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! 종, 고, 고! 헤이, go! Go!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운동이나 하고 왔었어야 되는데. 운동 그냥 똑같아요.
오늘
네.
좀 자신 있게 해. 우리 away 와가지고 괜히 위축돼갖고 하지 말고 우리 할 거는 하되 수비할 때 compact하게만 갖춰놓으면 아무 문제 없다고. 공격하는 거는 자유롭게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. 어?
E a segunda coisa é que assistindo o jogo ontem do C U, eu vi que eles tiveram a chance de matar o jogo, era só rolar pro lado e eles não fizeram isso e tomaram o empate. Então assim, eu sei que todo mundo quer fazer gol, mas se o cara tiver melhor colocado, por favor, toca a bola.
그리고 특히 골대 앞에서는 일 대 골이 중요한 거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삼 세판이다, 삼 세판 이기자, 이기자!
아!
이거 어째 크로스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어릴 때 하고 해야 돼. 오케이? 아, 내가 나갔어야 됐어.
성동이를 껴가지고 완대로 저 뒤쪽 밀고 그 다음으로 자꾸 사이드로 해가지고 결국에는 우리 보이는 시야에서 수비하는 게
그래 그래 맞아. 처지면 처질수록 카운터도 못 때려. 그냥 수비만 계속하는 거야. 이거 막, 막 걷어내지 말고 한번 잡을, 잡을 수 있는 거 잡아야 돼. 살려내야 돼.
내려 있다가 볼이 걔네 뒤쪽으로 가면 더 올라붙어서 압박을 해야 되는데 그냥 프리하게 놔두니까 계속 수비만 할 수 있잖아. 그리고 볼을 뺏었어. 근데 병가 왜 아무데나 막 가? 어? 좀 더 자신 있게 하라니까. 우리 볼 갖고 공격할 때 템포를 늦추더라도 나가야 될 것들은 빠르게 가.
이쪽에 완달손도 그렇고 이쪽에 있더라도 레오나 얘네들이
바짝 가지도 못하고 크로스는 그 뒤에는 세 명이 안톤 혼자 세 명을 막고 있는 거야. 어? 절대 조급해하지 말고 또 만들어. 어? 계속 지금 하던 식으로 계속해.
어디 오자! 할 수 있다. 우리는! 가자, 가자, 가자! 깨깨! 찍어!
자, 끝까지 가봐야죠. 축구는 어떻게 될지 몰라. 팔십 분에 세 골 들어갈지 어떻게 알아요? 몰라요. 끝까지 합시다.
대전시티즌!
집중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네요. 고생하셨어요.
나
네, 뭐 그 선수가 좋아하는 위치로 공들이 잘 들어갔고 뭐 거의 전병관 선수가 많은 역할을 해준 것 같아요. 뭐 개인의 득점왕은 개인의 영광이지만 팀이 지는 거에 있어서는 당연히 문제가 있어요. 득점하는 건 좋지만 티아고 선수가 좀 더 볼을 지켜주고 소유해주는 플레이를 더 해준다 그러면 더 많은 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후반에 들어간 선수들이 뭐 활기 있게 해줬고 또 삼 대 영에서 삼 대 삼으로 쫓아간다는 게 쉬운 건 아니라고. 근데 그만큼 너희들이 하려고 하는 게 있으니까 어? 좀 다시 우리 또 뭐 내일 하루 쉬고 모레 와서 우리 뭐 실점한 부분이나 득점한 부분이나 그런 것도 보면서 어? 또 고칠 거 고치고 우리는 하루하루 발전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어? 우리가 일부에 올라온 거기 때문에 계속 부딪혀서 배우고 어? 또 성장하고 하는 수밖에 없다고. 어? 그러니까 절대 뭐 또 죽어갖고 그렇게 할 필요 없이 다시 준비하자고.
뭐 할 수 있는데 보면은 꼭 얻어맞고 해. 진짜 그거 감독님 맨날 얻어맞고 시작한다 그러는 게 우리 항상 얻어맞고 시작해 진짜로. 그러니까 더 힘든 거야. 우리가 준비한 대로 계획한 대로 경기가 된 적이 어디 있어? 거의 없잖아. 말은 뭐 경기 준비하면서 계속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하는 거, 경기 들어가면은 정작 수비하는 게 무서워서, 수비가 뛰어오는 게 무서워서 우리가 하고 싶은 거 하나도 못하고, 그리고 이 대 영, 삼 대 영 벌어져서 걔네가 좀 늦으면은 그때 돼가지고 여유 생겨가지고 하고, 그러면 안 돼. 우리 우리가 걔네를 더 어렵게 만들어야지. 언제까지 우리가 계속 끌려다니면서 할 거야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.